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광주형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형 일자리 사업은 두 가지 점에서 기존 일자리 사업과 크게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우선 첫째는 노와 사, 그리고 시민사회단체와 지방정부가 소통과 타협을 통해 추진하는 노사상생의 새로운 일자리 모델이다 하는 점이고, 두 번째는 이들이 합의한 사 대 원칙을 기본 방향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정임금, 적정노동시간, 노사 책임적 경영, 원하청 관계 개선. 특히 현재 광주 기아자동차의 평균 연봉이 구천만 원을 훨씬 넘습니다만 광주형 일자리 사업의 첫 번째 사례인 현대자동차가 참여하는 완성차 공장의 임금 수준은 절반도 안 되는 사천만 원 수준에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대신에 주거, 의료, 보육, 복지시설을 지자체가 지원함으로써 근로자들의 삶의 질은 구천만 원 연봉대 근로자보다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 광주형 일자리가 성공하면 한국 경제가 당면하고 있는 고임금, 노사갈등, 원하청 불공정 거래 이런 문제가 상당 부분 해소될 것입니다. 기업들의 해외 투자를 국내 투자로 전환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역 일자리가 창출되고 제조업의 경쟁력이 제고되는 효과도 있을 것입니다. 광주에서 자동차 산업의 성공 모델을 만들어서 이것을 다른 산업으로 전국으로 확산하면 정부의 일자리 정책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취지도 좋고 성공했을 때 파급 효과도 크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공약하셨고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광주형 일자리 사업을 성공시키는 데에는 개별 지자체만의 노력으로는 역부족이란 사실입니다. 공개된 회의, 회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우선 과도한 지방재정 부담으로 지자체가 감당하기 어렵고 특정 기업에 대한 특혜성 논란 소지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국적 연대 조직인 노조 특성상 현행 임금의 절반 수준에 대해 지역 노조의 동의를 이끌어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투자 모델이라서 법령 제약 등 규제가 많고 전문성 부족으로 추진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따라서 광주형 모델을 전국으로 확산시키기 위해서는 적어도 두 가지 보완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선 하나는 중앙정부의 지역 일자리 창출 티에프를 구성해서 필요한 예산과 법률 지원, 전문적 기술 지원, 노조 관련 상담 지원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광주형 일자리 사업 예산이 내년도 정부 예산에 한 푼도 지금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두 번째는 노사 상생의 의미를 지역 노동계와의 합의에 한정하지 말고 지역 일자리 실제 수요자인 대학생과 청년들과의 합의를 포함하는 개념으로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고드린 것처럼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산을 만나면 길을 놓고 물을 만나면 다리를 놓는 봉산궤도 우수 가교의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